반갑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한국이 일제의 식민지화가 된 것이 우리가 알기로는 대략 이렇게 알고 있죠. 1905년 을사늑약으로 외교권이 강탈당하고, 그리고 1910년 경술국치로 우리가 식민지가 됐다. 보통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이 말은 엄밀히 보면은 틀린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리나라는 제2차 한국 침략전쟁, 즉 러일 전쟁 중에 대한제국은 일제의 손아귀에 넘어갔다는 사실입니다. 한번 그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904년 2월 23일 한일 의정서가 체결되죠. 이때는 뭐냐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러일전쟁, 즉 제2차 한국 침략전쟁이 벌어진 바로 직후입니다. 이때 일제는 대한제국 황실을 공격해서 강제로 육개항의 조약을 체결합니다. 그게 바로 한일 의정서죠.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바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당시 일제는 러시아와 전쟁을 벌이고 있었죠. 자, 근데 생각해 보니까 일본 본토에서 병참 지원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따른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한국의 중립화를 무시하고 일본의 군사 기지로 제공하고 그 다음에 공수동맹을 체결합니다. 근데 공수동맹은 뭐냐면 상호 공격과 방어를 약속하는 군사 동맹이죠. 결국에는 전쟁에 개입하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였고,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앞으로 너희네 대한제국은 시정 개선의 충고를 들어라. 즉 일제의 간접 통치를 수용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본이 시키는 대로 해라. 그래서 대한제국의 통치권을 상실시키겠다. 뭐 이런 의도였죠. 자, 이거를 구체화하기 위해서 일제는 어떤 일을 벌이냐면 1904년 8월 22일 제1차 한일 협약을 체결합니다. 이거는 뭐냐면 재정, 외교 고문 정치입니다. 그리고 외교권을 강제로 박탈시키는 거죠. 자, 뭐냐면 일본이 추천하는 1인을 재정 고문으로, 그리고 또 한 명을 외교 고문으로 추천할 테니 이 사람들을 통해서 재정과 외교를 진행하라는 겁니다. 결국은 뭡니까?
일본이 추천하는 사람이라는 것은 일제의 뜻에 따르는 사람, 즉 자기들이 한국을 점령하기 위해서, 식민지화하기 위해서 한 행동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죠. 즉 뭐냐면 국내의 재정권과 외교는 일본의 지시대로 해라. 즉 간접 통치를 시작하겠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실질적인 국권은 일제 이때 넘어간 겁니다. 1904년 8월 22일 제1차 한일 협약을 통해서. 자, 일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죠. 이제 대한제국 군대를 감축합니다. 1905년 4월 12일. 자, 일본은 한국을 장악하기 위해서 강제로 군축을 실시합니다. 자, 군대의 축소는 결정적이죠. 즉, 어떠한 경우라 하더라도 군대가 감축된다는 얘기는 저항력이 사라진다는 얘기죠. 결국에는 한국의 손발을 묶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친위대, 그 왕궁의 경비를 담당했던 중앙군을 해산시키고 시위대, 황실 경비와 수도방어를 담당했던 중앙군의 역할을 했던 대한제국군의 핵심 부대를 2,500여 명에서 500여 명으로 줄여버립니다. 그리고 진위대, 지방의 방비죠. 지방 질서 유지와 경경 수비를 목적으로 설치된 최초의 근대적 지방 군대인데 이 진위대를 감축하고 나중에는 1만 8천 명 모두를 폐지시켜버립니다. 완전히 군대를 장악을 한 거죠. 자, 뿐만이 아니고 제가 지난번 아마 좀 됐는데 그 영상을 보시면은 우리의 경제가 어떻게 무너진다 나오는데 바로 화폐 정리 사업을 합니다. 1905년부터 1909년까지. 자, 이거는 앞에 말씀드린 제1차 한일협약에서 재정고문, 즉 이 고문 정치를 하겠다는 거죠. 바로 재정 고문에 의해서 일제가 한국의 국가 재정을 일본에 예속화시킵니다. 명목상으로는 뭐 화폐 제도에 문란한 것을 바로 잡고 그리고 인플레이션을 진정시키겠다고 했으나 하지만 그들의 속성은 그게 아니었죠. 그래서 결국에는 대한제국에서 발행하던 화폐 발행권을 박탈합니다. 그리고 일본의 제1은행, 그 제1은행권으로 화폐를 대체하고 뿐만이 아니고 제1은행이 대한제국의 중앙은행 역할을 하게 합니다. 자, 우리가 역사 시간 한번 배운 것 중에 하나가 국채보상운동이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일제가 여기서 어떤 행위를 하냐면 아주 악랄한 행위를 합니다. 대한제국에 막대한 차관을 제공합니다.
그것도 1907년에 약 1,300여만 원. 당시 이 정도의 돈은 대한제국이 상환하는 능력이 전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1905년에 대한제국의 세입 예산이 1,500여 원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막대한 빚을 지고는 나라 경제를 운영할 수가 없었죠. 자, 그래서 1907년 대구를 시작으로 해서 전국적으로 국채보상운동이 벌어집니다. 하지만 일제는 그조차도 방해할 뿐더러 막대한 자금을 감당할 수 없는 지경까지 빠지게 됩니다. 따라서 한국의 경제는 일제에 급속하게 예속화됩니다. 자, 뿐만이 아니죠. 좀 먼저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일제는 미국과 일본 간에 밀약을 맺습니다. 바로 가쓰라 태프트 밀약을 맺죠. 자, 이 밀약의 내용을 보게 되면 필리핀은 미국이, 그리고 한국은 일제가 식민지화한다. 바로 이 약속을 미국과 일본 간의 비밀 약속을 한 겁니다. 상호 승인한 거죠. 자, 그리고 제2차 영일동맹 1905년 8월 12일, 바로 이 제2차 영일동맹에서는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 서로 공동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상호 협력을 약속합니다. 그 중에서 우리하고 가장 밀접하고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일본이 한국을 보호국화하는 것을 영국이 승인한다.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게 바로 영일 동맹이죠. 자, 바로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제2차 한국침략전쟁, 즉 러일 전쟁에 벌어진 와중에 영일 동맹 그리고 가쓰라 태프트 밀약을 맺은 후 을사늑약을 맺게 됩니다. 자, 을사늑약 볼까요? 을사늑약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제2차 한일협약입니다. 1905년 11월 17일 바로 러일전쟁, 제2차 한국침략전쟁이 끝나자마자 일제는 을사늑약을 강제로 체결합니다. 명목상의 외교권을 강탈하고 그리고 통감부를 설치해서 통감정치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찰, 그리고 군을 통한 무력 통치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2차 한일협약의 조약문을 보게 되면, 즉 을사조약의 조약문의 전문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전문에 뭐가 되어 있냐면 한국 정부와 일본국 정부의 공통의 이해를 위해 한국이 부강해질 때까지 이 협약이 효력이 있다고 하죠. 과연 그게 진실일까요? 전혀 아니겠죠. 한국이 부강해지면은 이 협약이 사라집니까? 부강해질 리도 없겠지만요. 자, 앞에 보시는 이 사진은 을사늑약이 체결된 뒤 그 당시에 일본과 조선 관료들이 일본군 사령부로 사용되던 대관정에서 찍은 기념 사진입니다. 참 우리에게는 치욕스러운 그런 사진이죠. 그리고 을사늑약을 체결할 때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을사오적, 바로 이러한 자들이 을사늑약 체결에 적극적으로 찬성한 그러한 인사들이죠. 이들은 을사늑약이 체결된 뒤 이후의 경력을 보게 되면 조선총독부의 고위직을 거치고 아주 대대손손 아주 잘 살고 있었죠. 제가 나중에 이 친일파들에 대해서는 좀 더 흥미진진한 얘기를 가지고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해서 한국은 제2차 한일협약을 통해서, 즉 을사늑약이 체결됨과 동시에 우리는 바로 일제의 직접적인 통치를 받게 됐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는 을사늑약과 그리고 경술국치를 통해서 우리의 국권을 잊어버린 것이 아니고 이미 그 전에 앞에 말씀드린 바로 그러한 과정, 제1차 한일협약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국권은 이미 일제의 손에 넘어갔다는 사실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을사늑약부터 경술국치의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